특히나 많은 시청자분들이 이런 생각하실 겁니다. 헌터님, AI라고 하면 엔비디아라든지 메타 그리고 오픈AI가 AI 산업에서는 어느 정도 양대 산맥이라고 들었는데 왜 뜬금없이 구글이 제미나이라는 플랫폼을 만들었나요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. 그런데 여러분, 한 번만 생각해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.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을 하면서 AI 기술로 인해 가장 크게 놀랐던 적이 언제인가요? 바로 AI 플랫폼 알파고와 이세돌이 바둑을 뒀을 때죠. 이때 당시 이세돌이 이기긴 했지만 이 AI가 계산하는 능력을 봤을 때는 이 게임으로 인해 아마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. 그런데 이 게임에서 나왔던 이 알파고를 만든 게 바로 딥마인드고, 이 딥마인드는 구글 소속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휴대폰을 사용을 하면서 이 휴대폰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이용하는 플랫폼이 뭐죠? 유튜브죠. 이 유튜브에서 바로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분야라든지 영상들이 알고리즘을 통해서 나오고 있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. 이게 전부 다 구글이 AI로 이미 여러분들 삶 속에 침투해 있다는 것과 같습니다. 실제로 이 제미나이를 만든 구글을 보시게 되면 전 세계 검색 데이터라든지 구글 맵스를 통한 모바일 위치 데이터, 그리고 유튜브의 수많은 영상의 데이터, 더군다나 현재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 이메일, 뭐죠? 지메일이죠. 이 지메일 또한 구글이 가지고 있고, 이 지메일의 트래픽을 포함해 지금 갤럭시를 쓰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죠? 안드로이드라는 플랫폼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 이 안드로이드 또한 구글이 만들어낸 거죠.